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현대홈쇼핑 전북지점 강민호 플래너입니다. 나이는 31살입니다.
31살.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전북지점의 나이는 51살 노영아 플래너입니다.
반갑습니다. 두 분 다 이제 오신 지 이제 1년 딱 안 되셨는데 솔직하게 어떤지 찐으로 냉철하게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이 판단하시는데 도움이 되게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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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딱 12차월 되는 것 같아요.
아, 이제 딱 1년 되셨어요?
네.
1년 안에 가장 최고 소득 얼마 정도 보셨어요?
제가 1,300만 원 이 정도 벌었던 것 같아요.
1,000만 원 이상 어쨌든 벌어봤던 거예요?
네네. 네. 네.
우리 플래너님 아까 들었지만 당연히
1,500원.
네.
그 두 분 다 인생에서 가장 그 기네스인가요?
네.
소득 월?
네. 당연하죠. 저는 네.
플래너님 아니시고 어땠어요? 30대 주변에 월천 버는 사람도 별로 없을 건데 어쨌든 월천이라는 거 하는 거 벌어봤다는 게 중요한 건데.
네. 아유, 없죠. 네. 사실 저는 말을 안 합니다. <laughs> 네, 돈이, <laughs> 네.
아, 홍보를 안 했어? 왜?
돈을 벌면은 또 이게 막, 뭐랄까, 예, 뭐, 그래 보일까봐 그러진 않았고, 근데, 네, 맞아요.
빌려달라고 할까봐? 또 SNS도 막 열심히 잘 안 하니까.
근데 저는 이제 항상 결혼을 좀 일찍 하고 싶었고, 그다음 또 개인적인 이제 학원도 많이 다니고 싶었었는데, 확실히 이게 돈이 있다 보니까 그런, 어, 그 선택에 있어서 좀 예, 여유가 생겼던 것 같아요.
여유가 생기죠.
이게 결혼도 생각하니까 다 돈이고, 이게 뭐 제가 학원 다니려고 하는 것도 다 돈이고 그랬었는데, 예, 지금은 이제 결혼하고 싶으면 하고, 그래서 지금 이제 직장 알아보러 다니고 있습니다.
전부 다 돈이죠. 아, 지금 이제 만나고 있는 분이랑 준비하고 있어요?
네, 네. 그리고 토익 학원도 계속 꾸준히 다니고 있고,
좀 자기 개발에 계속 투자를 많이 하네요, 소득을.
네, 맞습니다. 운동도 계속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우리 플래너님은 그러면 전에 그 팀 계실 때 최고 소득 얼마셨었어요?
네. 뭐 1,500보다는 이제 엄청 많진 않고 그 1,800에서 2,000 정도 사이.
아, 그 정도. 근데 여기 오셔가지고, 현대 오셔가지고 뭐 좀 빠른 시일 내에 그렇게 좀 소득을 높이신 건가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만나는 어쨌든 대부분 고객분들이 다 이제 우리 현대 고객분들 만나고 계신 거죠?
네.
네네.
만났을 때 반응은 좀 어떠세요? 실제로?
아무래도 현대홈쇼핑이 작은 기업은 아니다 보니까 만나 뵀을 때 사실 이제 보장 분석도 도와드리고 할 때 가끔은 저 선생님이라고 불러주시는 분들도 있으셔서 <laughs> 네네.
선생님이라 그래? <laughs>
그럴 때 좀 뿌듯합니다.
맞아, 맞아.
네, 왜냐면 또 현대홈쇼핑에서 교육을 또 해주시고 하다 보면 전 그대로 따라한 것 뿐이거든요. 네, 그런 분들이 또 소개도 많이 해주시고 그러셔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좀 만나뵀을 때 우리 고객님들이 전화 이렇게 통화 약속 잡으려고 전화했을 때는 좀 반응이 좀 싸울 수도 있겠지만 막상 만나면 좀 다르신가요?
산 분도 있고 아예 갯방세를 못하게 하시는 분도 있어요.
아, 만나자마자?
그런데 예, 이제 제 소개 간단히 하고 설명드릴게요 하면 아 이거 말고 본론으로 가게요 하는 분들도 있어요.
만났을 때? 아, 바로.
그러면 이제 예, 맞아요.
성격 급한 사람들은 그러죠. <laughs>
근데 이제 또 그분들은 또 그분들에 맞춰서 하다가 나중에 또 갯방세를 여는 경우도 있어요.
그치. 맞아.
아 고객님, 예, 제가 또 이래서 설명을 드리려고 했다.
클로징 할 때 또 보여주면 좋지. 클로징 할 때.
그래서 제가 이거를 보여드리는 이유는 고객님한테 보여드리는 거는 저희 가족 한다라는 생각으로 저희 아이들 부모님 사진을 보여드리는 거다. 그래서 고객님 믿고 맡겨주시면 정말 좋다라는 마무리 멘트로 하고 시작을 합니다.
그럼 월에 몇 건 정도 지금 무료로 받고 계세요?
저는 적어도 20개.
근데 1년 정도? 아, 월 한 20건 정도?
아, 근데 이번에는 더 많이 받은 것 같아요.
20개.
아, 그래요?
네, 30개, 40개, 30.
<laughs> 전주가 많이 나오나 보네. <laughs> 그럼 통상 어느 지역 많이 가세요? DB가 어느 지역이 많아요?
저희 이제 전라북도가 거의 한 70% 정도 된다고 들었고요.
전주에 계신데?
이제 나머지는 충청도, 부여, 공주, 논산, 천안까지 이렇게 서산, 네.
하여튼 요 근방으로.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편하시네요. 20건 이상 받으시면은
네.
TA 타일이 좀 다르긴 하겠지만 실력에 따라서 몇 건 정도 잡혀요?
네. 저는 그래도 지점장님 말씀해 주셨을 때 80% 90% 정도, 네, 잡힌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 정도 잡혀요? TA 잘하나 보네.
잘해요.
<laughs> 우리 영화 플래너님은요?
저도 부재 말고는 이제 이렇게 받으시는 분들은 거의 대부분 거의 한 70%, 80% 정도.
80% 이상, 70, 80% 이상은 다 잡혀요?
네네.
매달 이렇게 무료로 받으시니까 좀 약간 불안한 감정은 없겠어.
네.
매달 만날 사람이 좀 걱정이잖아, 솔직히 영업이, 그죠?
그래서 저는 이제 여기가 보험 일이 처음인데 다른 곳은 제가 잘 모르겠지만 조금씩 들어보면은 좀 많이 경쟁 구도가 강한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희 현대홈쇼핑은 <laughs> 가면은 막 뭐 물어보면은 다 서로 대답을 못 해주셔서 안 받으셔가지고 그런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영화님은 TM에 좀 계셨잖아요.
네네.
TM 오래 계셨다가 이제 대면 영업 해보셨으니까 좀 어떤 차이점이 있으신 것 같아요?
장단점은 있는데요. 이제 고객을 직접 만날 때와 만나지 않을 때 이제 상담 방법과 이 그 클로징 방법이 조금 다르긴 해요.
그쵸.
TM은 원콜로에서 그 자리에서 계약을 받아야 되고, 우리는 만나서 계약을 해야 되는데 이제 네, 저는 어떤 스타일을 하냐면 이제 TM을 해봤기 때문에 고객의 주민번호 따는 걸 두렵진 않거든요.
2스텝, 3스텝 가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거의 대부분의 플래너님들이 만나서 주민번호를 따면 이제 두 번, 세 번까지 가야 되거든요. 근데 저는 아예 주민번호를 따서 보장 분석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합니다라고 하니까 거의 줄고, 그래서 제가 저희 이제 새로 들어오는 그 신입분들한테도 이제 이렇게 선별대에 들어가거나 뭔가 이렇게 알려줄 때 두려워하지 말고 처음부터 그냥 고객의 주민번호라고 얘기를 하지 말고 생년월일과 생년월일 뒷자리 부탁드릴게요 라고 하면 되게 자연스럽게 알려주시거든요.
미리. 그렇죠. 스텝이 줄죠. 확실히 줄고. 꿀팁이네요.
네.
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아예 주민번호 받고 보장 분석을 열어서 어느 정도 설계를 해가지고 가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조정을 하고 두 번째 솔루션을 아예 제시를 하고 상담 날짜를 잡고 PC 날짜를 잡고 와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두 분 다 이 3W라고 하는 거는 저 여기 현대 오셔가 처음 아셨겠어요, 그죠?
맞아요.
네.
이런 문화가 TM에도 당연히 없을 거고 우리 보험도 처음이니까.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어때요? 3W 지금 몇 주 차죠?
저는 19주차입니다.
이번 주가 19주. 우리 영화 플래너님은?
네.
저는 이번 주가 36주.
어.
어때요? 해보니까.
일단은 저는 3W의 그 행사를 갔었을 때 현대홈쇼핑이 제가 그때 가장 큰 느낌을 받았던 게 엄마 같다라는 느낌 좀 많이 받았어요.
엄마?
네.
왜요?
갔는데 누구 하나 따질 것 없이 다 축하해 주시고 그 다음에 어떻게 보면 저희를 이제 서포트 해주시는 건데 그 마음에 좀 진심이 많이 우러났었던 것 같아요.
그때 좀 엄마 같은 느낌 받아서 이거 엄마 계속 보러 가야겠다.
네. 네, <laughs> 맞습니다. 그 뒤로 계속 진짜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행사는 무조건 와봐야 돼, 그죠?
네, 맞아요.
우리 플래너님도 와보셨나요? 행사 때?
네, 부산 그때 같이 갔었고요.
아, 그때 갔다 오셨어요?
그때가 아마 21주 정도 됐었던 것 같아요.
그때가 처음 이제 오신 거예요?
네, 처음
행사에? 어떠셨어요? 그때 첫 인사 받은 느낌?
저는 입사를 하고서 8월 말에 코드가 나왔고 9월 말부터 영업을 했는데 10월부터 이제 선배님들 그 원래제 조회를 참석을 하면서 선배님들이 3W, 3W, 3W 얘기를 계속 귀로 들었잖아요. 근데 그러면서 10월부터 10월 1일에 저희 전북 지점이 지점 승격을 해서 10월부터 제가 아, 나도 3W를 해봐야겠다. 그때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10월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하고 있는데 이제 모든 분들이 이제 스트레스도 받고 스트레스다라고 생각 많이들 말씀을 하시는데 저는 3W는 저를 움직이게 하는 원동력인 것 같아요. 이게 마음을 딱 먹기 시작을 하고 그래 일주일에 3건은 해야 그리고 월 100은 해야 내가 급여를 가져가고 또 우리 아이한테 또 해줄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생기니까 그래서 3W 좀 하기 시작했고 지금 또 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할 예정입니다.
해야 되나요? 3W?
네!
네, 해야 됩니다.
해야 됩니다.
몇 주까지 하실 거예요?
저는 한 300주는 해야 돼요.
300주?
<laughs> 저는 일단 갔다 온 거부터 해보겠습니다. 50주 해보고 싶습니다.
50주.
네.
두 분 다 원하는 게 있어서 또 그 원하는 건 결국 돈이기 때문에 좀 내가 잘하는 만큼 벌고 싶어서 이제 오셨는데 올해 좀 가장 큰 1순위 좀 원하는 목표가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으실까요?
네, 맞습니다. 네.
저는 이제 올해 1순위도 되겠지만 이제 아까 초도에 말씀드린 것처럼 아들 결혼을 시켜야 되고 저는 1년 뒤에 제 급여가 2천만 원 만드는 게 제 목표거든요.
월 2천?
네, 이제 지금은 1000에서 이제 이렇게 7, 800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올해 MDRT 하시겠네요?
MDRT 월 115만 원 하면 MDRT 하고 연도대당도 간다고 이제 알고 있는데 120 이제 연도대상 서머 무조건 120만 하면 다 갈 수 있더라고요.
남은 하반기? 아유. 네, 무조건 해야죠.
그래서 또 그런 부분들을 저희 또 최재형 팀장님이 매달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할 수 있게끔 도와주시는 것도 좋고 그래서 제 목표는 올해에 이어서 이제 제 급여를 2천만 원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월 2천.
네.
월 2천 벌었을 때 어떤 느낌일 것 같아요?
굉장히 좀 뿌듯하고 눈물 날 것 같아요.
월 2천 버는 엄마.
네. <laughs>
올해 1순위 목표!
연도대상 가고 싶습니다.
아, 연도대상 한다라는 건 결국 이제 고소득인 거고 월 1,000 이상 당연히 버는 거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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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로 이제 월 2천이 목표일 것 같은데 일단 그 이유가 전 내년에 결혼을 생각하고 있어서 그게 1순위긴 합니다.
아드님이 결혼하시고 <laughs> 두 분 다 결혼 때문에 열심히 살아야 되네요, 지금.
<laughs> 네, 네,
어? 되게 또 공통점이 또 있네요. 30대 동년배들에게 그리고 50대 <laughs> 동년배들에게 좀
네. 생각보다 저는 이 보험 일이 너무 재밌습니다. 그래서 해보지 않고서는 모르는 일인 것 같아서 사실 여러분만 준비되어 있으면은 현대홈쇼핑은 항상 준비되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 보험 누구보다 싫었는데 내가 이렇게 바뀌었다.
네, 네, 맞습니다.
그 장본인이다 이거죠.
네, 맞습니다.
보험일은 좋은 일인가요?
네, 전 너무 좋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 제가 제 일을 하면서 부가적인 일도 할 수 있다는 것도 너무 즐겁고, 네, 맞습니다.
좀 시간적인 제약이 좀 덜 하다 보니까 자기 시간이 있으니까.
네, 맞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른 분들한테 선생님이란 <laughs> 소리도 들을 수 있고, 네, 그리고 다른 분들을 도움을 주는 일이더라고요. 보험이라는 일이. 그래서 네, 맞습니다.
그래서 공부 많이 해야 되죠.
공부는 당연히 많이 해야 되는 거고, 그래서 오셔서 혹시라도 처음 하시는 분들이시면은 저는 현대홈쇼핑을 진짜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내가 이렇게 성장하고 있다.
네, 맞습니다.
보험에 대해서 누구보다 싫어했다.
<laughs> 맞습니다.
우리 50대.
저는 보험이 굉장히 아까 우리 민호님도 말씀했지만 보험이 저를 위해서도 아니지만 저는 늘 고객님이 좋고 그다음에 제가 좋은 영업 일을 하고 있습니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거든요. 저만 좋아서도 안 되고 물론 고객님이 좋으면 제일 좋지만 고객님이 좋고 그다음에 제가 그 해드린 만큼 제가 그 대가를 받기 때문에 저는 되게 보람 있는 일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저는 이 현대 배지가 굉장히 좋아요. 이 배지. 그리고 개방실 할 때 현대홈쇼핑 처음에 이렇게 첫 장을 딱 들이밀면 저는 고객님들한테 현대홈쇼핑 직원입니다라고 목걸이와 같이 이렇게 네, 사원증까지 같이 해가지고 말씀을 드리면 우리 고객님이 현대홈쇼핑 직원으로 나왔고 저는 고객님들의 설계사라는 말을 잘 안 하거든요.
사원증도 있죠.
현대홈쇼핑 직원인데 고객님들한테 보험을 안내해야 되니 자격증을 가지고 나와서 우리 고객님들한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라고 하면 조금 대우가 달라요. 민호님처럼. 그래서 그런 대기업의 <laughs> 그래서 이렇게 현대라는 큰 브랜드를 가지고 또 자부심을 가지고 일하는 게 너무 좀 저는 여태까지 보험 일을 오래 해왔지만 똑같은 삼성화재 상품을 팔고 똑같이 뭐 흥국생명의 상품을 판매를 하고 있지만 아, 이 브랜드를 또 하나를 더 얹어서 가는 부분이 되게 좀 자신감도 있고 고객들한테도 되게 좀 좋은 이미지를 보여주는 것 같아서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때부터 이제 선생님이라는 소리가 나오나? <laughs> 어? 우리 워킹맘 분들 오셔야 되나요?
네.
오세요.
저는 이게 너무 좋습니다.
뭡니까 또 그거?
<laughs> 이게
뭐예요 그거?
3W 하면
명함 지갑인데 이걸 그냥 주시더라고요.
아, 우리
<laughs>
3W
KD가 바뀌어있죠?
네.
받으셨겠네요. 3W 할 때마다 선물 있으니까.
네. 저희 연령대 분들은 이걸 제일 좋아하시지 않을까.
올해 <laughs> 결혼 준비 잘 하시고 <laughs> 월 2천!
감사합니다. 네.
월 2천!
파이팅.
이 영상 뭐 계속 남으니까 월 2천 달성하고 나서 먼 훗날 시간 흘러서 보시면 되게 <laughs> 재밌으실 겁니다.
네.
두 분 다 이미 이뤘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아무튼 남은 올해도 파이팅 하시고 3W 꼭 몇 주?
50,
300주.
300주, 500주 두 분 다 꼭 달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300주. <laughs>
민호, 영화님 화이팅!
파이팅!